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9장 1절에서부터 35절까지 오늘 출애굽기 9장 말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9장 1절에서부터 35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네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고 억지로 잡아두면
여호와의 손에 들에 있는 내 가축 곧 말과 나귀와 낙타와 소와 양에게 더하리니 심한 돌림병이 있을 것이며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기한을 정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가 내일 이 땅에서 이 일을 행하리라 하시더니
이튿날에 여호와께서 이를 행하시니 애굽의 모든 가축은 죽었으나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니라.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본즉 이스라엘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화덕의 재 두 움큼을 가지고 모세가 바로의 목전에서 하늘을 향하여 날리라.
그 재가 애굽 온 땅에 티끌이 되어 애굽 온 땅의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서 악성 종기가 생기리라.
그들이 화덕의 재를 가지고 바로 앞에 서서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날리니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 악성 종기가 생기고
요술사들도 악성 종기로 말미암아 모세 앞에 서지 못하니 악성 종기가 요술사로부터 애굽 모든 사람에게 생겼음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심과 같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바로 앞에 서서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에게 내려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네가 알게 하리라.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네 백성을 쳤더라면 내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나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내가 여전히 내 백성 앞에 교만하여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느냐.
내 이맘때면 내가 무거운 우박을 내리리니 애굽 나라와 세워진 그날로부터 지금까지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이제 사람을 보내어 네 가축과 네 들에 있는 것을 다 모으라. 사람이나 짐승이나 무릇 들에 있어서 집에 돌아오지 않는 것들에게는 우박이 그 후에 내리리니 그것들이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바로의 신하 중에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그 종들과 가축을 피하여 들었으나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 사람은 그의 종과 가축을 들에 그대로 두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하늘을 향하여 손을 들어 애굽 전국의 우박이 애굽 땅의 사람과 짐승과 밭의 모든 채소에 내리게 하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우레소리와 우박을 보내시고 불을 내려 땅에 달리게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우박을 애굽 땅에 내리심에
우박이 내림과 불덩이가 우박에 섞여 내리니 심히 맹렬하니 나라가 생긴 그때로부터 애굽 온 땅에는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우박이 애굽 온 땅에서 사람과 짐승을 막론하고 밭에 있는 모든 것을 쳤으며 우박이 또 밭의 모든 채소를 치고 들의 모든 나무를 꺾었으되
이스라엘 자손들이 있는 그곳 고센 땅에는 우박이 없었더라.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모세와 아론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에 내가 범죄하였노라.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나의 백성은 악하도다.
여호와께 구하여 이 우레소리와 우박을 그만 그치게 하라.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다시는 머물지 아니하리라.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성에서 나가서 곧 내 손을 여호와를 향하여 펴리니 그리하면 우레소리가 그치고 우박이 다시 있지 아니할지라. 세상이 여호와께 속한 줄을 왕이 알리이다.
그러나 왕과 왕의 신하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아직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줄을 내가 아나이다.
그때에 보리는 이삭이 나왔고 삼은 꽃이 피었으므로 삼과 보리가 상하였으나
그러나 밀과 쌀보리는 자라지 아니하므로 상하지 아니하였더라.
모세가 바로를 떠나 성에서 나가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펴매 우레소리와 우박이 그치고 비가 땅에 내리지 아니하니라.
바로가 비와 우박과 우레소리가 그친 것을 보고 다시 범죄하여 마음을 완악하게 하니 그와 그의 신하가 꼭 같더라.
35절 다 같이 읽습니다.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심과 같더라. 아멘. 9장의 말씀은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으키신 그 이적이 10가지 이적이 있는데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재앙입니다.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재앙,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재앙이요. 그런데 다섯 번째 재앙이 뭐냐면 오늘 말씀을 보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심한 돌림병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돌림병이 지금 얘기하면 쉽게 전염병이에요. 전염병이 그 애굽 땅에 쫙 퍼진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냐면 이 전염병이 일어나는데 가축에게만 3절에 있는 말씀처럼 내 가축 말과 나귀와 낙타와 소와 양에게 전염병을 일으키신 게 지금 코로나19의 우리 상황 속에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 전염병을 일으키셔서 애굽에 있는 그 모든 가축들을 다 해안 이제 상하게 만든 그런 사건이었어요. 그런데 특징이 뭐냐면 6절의 말씀을 보면 이튿날에 여호와께서 이를 행하시니 애굽의 모든 가축은 죽었으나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한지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애굽을 구분하셨어요. 구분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서 출애굽시키려고 하는 계획 속에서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구별하셔서 이렇게 하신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계획을 하신 거죠. 그래서 이 전염병이 생겨서 모든 가축들은 다 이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죽었어요. 그런데 모세가 중요한 얘기를 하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 15절의 말씀이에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내용인데 우리 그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내 백성을 쳤다면 내가 세상에서 끊어질 것이나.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가축에게 그 전염병을 쳤는데 그것을 내가 네 애굽과 애굽에 있는 바로와 그 백성들에게 쳤다면, 이 말씀이 그거잖아요. 네 백성이 네가 세상에 다 끊어졌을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전염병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애굽이 심판하시는 그 과정이에요. 그러면서 그 또 구별하잖아요. 이스라엘과 또 애굽을 구별하는 것을 통해서 그래서 무엇을 보여주시냐면 16절의 말씀이잖아요. 내가 너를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리라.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보여주는 사건이었어요. 그 사건이 이제 그 전염병을 통해서 이 애굽을 친 사건이었어요. 다섯 번째의 그 사건이었어요. 그리고 첫 번째가 피재앙, 그 다음에 개구리 재앙, 이재앙, 파리 재앙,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돌림병의 재앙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꼭 기억할 게 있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심판을 하시고 또 징계를 하시는 그 과정에 징계를 할 때에 돌아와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정말 꼭 잊어버리지 말고 기억할 거면, 나에게 어려움이 닥쳤을 때 내가 내 자신을 살펴보면서 계속적으로 그러잖아요. 하나님 앞에 내가 돌아와야 될 부심이 어떤 것인가, 그걸 꼭 살펴봐야 돼요. 왜? 그걸 놓치면 더 심한 일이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이 바로가 가축을 공격을 했을 때, 하나님이 가축을 심판했을 때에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있는 재앙이 뭐냐면, 그 다음에 재앙은 가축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도 그 재앙이 임했다는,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은 안 임했죠. 애굽 사람들에게도 그 재앙이 임했다는 거예요. 보시면 8절부터 말씀을 보시면 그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 너희는 화덕에 재 두 움큼을 가지고 모세가 바로의 목전에서 하늘로 향해 날려라. 쫙 날렸어요. 그랬더니 그것이 티끌이 되어서 애굽 온 땅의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서 악성 종기가 되는 거예요. 악성 종기가 되어서 나타났다는 거예요. 아까까지는 짐승에게만 나타났어요. 그럼 지금은 뭐냐면 이제 사람에게, 또 누구들에게 나타나냐면 11절의 말씀을 보면 요술사들도 악성 종기로 말미암아 모세 앞에 서지 못하니 악성 종기가 요술사로부터 애굽 모든 사람에게 생겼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제는 누구한테? 가축만 나타났던 사건인데 이제는 사람들에게 그것을 나타냈다.
그래서 사람들도 고통을 당하는 거죠. 그 악성 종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제 어려움 심판의 이제 그 과정 속에서 우리에게 이제 고통을 주시고 이제 어려운 사건들이 우리에게 다가와요. 오늘 다가왔을 때에 그때 우리가 빨리 그거 마치 그거 같은 거예요. 내가 어떤 병이 걸렸어요. 그럼 빨리 그것을 우리가 내 몸이 좀 컨디션이 이상하다. 그럼 병원에 찾아가서 물어보잖아요. 나 어디 아파요? 아, 당신은 감기입니다. 아니면 당신은 뭐 어디 질병이 있습니다. 그럼 약을 먹고 조치를 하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가 그렇게 하잖아요. 그럼 우리가 우리 삶에 어떤 문제가 생기고 어떤 일들이 생기면 그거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내가 나의 삶에 대해서 점검을 해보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죠. 그 의사 선생을 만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나의 영혼의 상태를 살펴보고 하나님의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우리 신앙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고 우리가 갖춰야 될. 근데 그렇게 하지 않으면 더 어려운 일들이 더 하나님 우리를 돌이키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더 돌이키시기 위해서 더 우리를 잡아당기는 거죠. 더 빨리 잡아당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악성 종기가 통해서 그들에게 쫙 나타났어요. 근데 그 다음에 이제 또 이들이 이제 모세의 아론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바로가 그랬을 때에 세 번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세 번째고 이제 10번째 재앙 중에서는 일곱 번째 재앙이 나타나는데 그 재앙이 뭐냐면 우박 재앙이에요. 18절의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일 이맘때면 내가 무거운 우박을 내리리니 애굽 나라가 세워진 그날로부터 지금까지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근데 우박이 이제 내리는 거예요. 근데 우박이 내렸을 때에 어떤 피해가 있냐면 우박이 내림을 통해서 22절의 말씀이잖아요. 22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하늘을 향하여 손을 들어 애굽 전국의 우박이 애굽 땅의 사람과 짐승과 밭의 모든 채소에 내리게 하라. 그래서 내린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이제 누구까지 피해가 있냐면 식물까지 피해가 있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제 가축, 그 다음에 사람, 이제 그 우박을 이제 사람도 맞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그 사람, 식물까지 피해가 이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모습을 이제 누가 24절에 보면 우박이 내림과 불덩이가 우박에 섞여 내림이 심하더니 심히 맹렬하니 나라가 생긴 그때로부터 애굽 온 땅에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23절에 보면 그러잖아요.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우레소리와 우박을 보내시고 불을 내려 땅에 달리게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우박을 애굽 땅에 내리심에 우박이 내림과 불덩이가 우박에 섞여 내려 심히 맹렬. 그러니까 우박만 내려서 게 아니라 그 우박과 함께 불덩이가 내려서 불덩이가 쫙 가는 거죠. 불이 쫙 붙는 거죠. 그런 일들이 더 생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일이 생기니까 우박 그냥 우박, 우리가 생각할 때 우박이 한두 방울 떨어졌다, 그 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눈이 오는데 큰 우박이 떨어졌네, 이 정도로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사건을 보고 바로가 지금까지의 모습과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지금까지 그런 일이 일어나도 아무런 상관을 안 했어요. 관심도 안 보였어요. 그냥 백성이 잘못돼서 백성이 망하든지 백성이 어려움을 겪든지 별로 관심도 없었어요. 바로에게 있어서. 바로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바로가 이 사건, 우박이 내리고 불덩이가 쫙 내려서 땅을 샥 스쳐 지나가는 것을 보면서 바로의 마음이 바뀌었어요. 어떻게 바뀌었냐면 그 다른 행동을 하는 거예요. 27절에 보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모세와 아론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에 내가 범죄하였노라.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내 백성은 악하도다. 그래서 바로가 처음으로 자기의 잘못을 시인했어요. 내가 범죄했다. 네, 마음을 바꾼 건 아니죠. 그냥 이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아무튼 내가 잘못했다, 내가 범죄했다, 내가 잘못했다 그 얘기거든요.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내 백성은 악하다. 그렇게 얘기. 지금 이 바로가 지금 모세와 아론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 모세와 아론에게 요청하는 거예요. 그게 28절이죠. 여호와께 구하여 이 우레소리와 우박을 그만 그치게 하라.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다시 머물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께 구해서 이 우박 소리와 그 우박과 우레소리가 그치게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그렇게 하나님께 요청을 해서 그렇게 해달라. 그랬을 때 모세가 이제 그 얘기 이제 말하는 거잖아요. 29절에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성에서 나가서 곧 내 손을 여호와를 향하여 펴리니
그리하면 우레소리가 그치고 우박이 다시 있지 아니할지라 세상이 여호와께 속한 줄을 왕이 알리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 내가 이제 손을 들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이 우레소리를 그치고 우박이 있지 않게 하면 세상이 여호와가 세상이 여호와께 속한 것을 너희가 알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그렇게 이제 했지요. 그리고 이제 33절에 보면 모세가 바로를 떠나 성에서 나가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펴매 우레소리와 우박이 그치고 비가 땅에 내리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해서 이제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 하나님께서 그 우박을 내려서 그 식물들을 다 못 쓰게 된 거잖아요. 그런데 31절과 32절의 말씀을 보면 그때에 보리 이삭은 나왔고 보리 이삭이 나왔고 삼은 꽃이 피었고 삼과 보리가 상하였어요. 그러나 32절의 말씀에 밀과 쌀보리는 자라지 아니한 고로 상하지 아니했다. 그러니까 뭐냐면 보리와 삼은 이제 곡식을 이제 거두지 못하는데 밀과 쌀보리는 상하지 않았으니까 그걸 먹을 수 있게 하나님께서 해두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실더라도 완전히 멸망하냐 그 징계하는 과정 속에서 그들에게 이제 기회를 주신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모세가 바로에게 이제 가서 얘기를 했죠. 그러면 바로의 그 요청을 듣고 우리가 모세가 기도를 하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모세가 바로가 그 말을 바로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낼 거냐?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도 똑같아요. 우리도 세상에서 우리가 섬겨요. 그 사람들 하나님 믿겠습니다. 아니 뭐 우리가 섬겨줘요. 근데 우리를 속여요. 우리를 속였어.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들을 뿌리쳐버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속지만 저 사람이 나를 속일 걸 알아. 그래도 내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전하는. 또 내가 저 사람이 나를 속일 걸 알아. 그렇지만 내가 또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내 그들을 섬겨주고.
그러면서 그가 하나님의 때가 되면 그 바뀌는 거죠. 모세가 이제 그런 일들이 끊임없이 있는 거야. 바로가 한순간에 마음이 딱 바뀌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세상은 똑같아요. 세상은 우리를 항상 속여요. 근데 우리는 속는 거를 알아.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속지 않기 위해서 그들을 버리느냐, 그들을 내팽개치자, 그게 아니라는 거죠. 저 사람이 나를 속일 줄 알아. 그렇지만 나는 그리스도 사랑으로 그들을 품고 알고, 몰라서 속는 게 아니라 알지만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덮어주고 속아주는 거죠. 행하는 거죠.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내가 이 기도하면 이 바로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줄 거다, 이 생각을 했을까요? 안 했다는 거예요. 그 생각 안 했어요. 알아요. 왜? 모세도 40년 동안 애굽에 지도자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그 상황을 알지만, 알면서도 그 바로를 속고 다시 가서 또 섬기죠. 다시 가서 또 전하고 또 다시 전하고, 그런 과정들이 계속 일어나는 것처럼 우리도 세상을 섬길 때에 그런 마음으로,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모르고 속는 거는 바보지만 알고죠. 알지만 그 영혼을 위해서 그 영혼을 우리가 속아주고 섬겨주고 인정해주고 또 사랑해주고 또 섬겨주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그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는 그 모든 것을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때가 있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섬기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 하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게 뭐냐면, 회개할 때 하나님께 돌아와야 될 때 돌아와야 된다. 하나님 우리를 부르실 때 그때 돌아와야 돼요. 아니면 더 심한 일들이 우리 가운데 생기고 가장 큰 어려움이 생겼을 때에 그때 돌아오면 우리의 몸과 우리의 마음이 힘들어진 상태에 돌아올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그때에 돌아와야 되고, 또 우리가 그 영혼들이 그런 하나님이 돌아올 때까지 우리가 변함없이 알고도 속아주면서 섬겨주면서 주님의 사랑을 증거하며 나타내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